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양주시가 양주 대모산성 내 집수지에서의 발굴 조사를 통해 낙죽기법의 목부재 한 점 등 여러 형태의 목기 유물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양주 대모산성 종합정비사업의 일환으로 기호문화재연구원과 함께 제십 차 발굴조사를 진행 중이며, 양주 대모산성의 집수지 하단부에서 대나무 등의 인두를 지져 글자를 새기는 낙죽기법의 목부재 한 점을 포함한 유물 다수가 출토됐습니다. 이외에도 나무 숟가락, 목재 그릇, 도구형 목기 등이 출토됐으며, 조사단은 목기류 유물의 보존을 위해 발굴 현장에서 즉각적인 응급 보존 조치를 시행했습니다. 시는 출토된 목기류 유물들에 대한 고고학적, 자연과학적 분석을 실시해 명확한 기능과 성격을 확인할 계획입니다. 특히 낙죽기법으로 글자가 새겨진 유물은 사례가 매우 드물어 고대 문자 연구의 주요 자료로 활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성호 시장은 이번 목기류 유물의 출토를 통해 삼국시대 양주 지역의 위상을 확인하는 계기가 됐다며 앞으로 체계적인 종합정비를 통해 연차별 발굴 조사를 추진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케이비피에스 이규석입니다.